제가 아는 이별 노래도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응? 없네요. <laughs>
지컨 아세요? 이제 이달의 소녀 노래 불러야지. 이달의 소녀.
이진호님께서 임창정의 오랜만이야 신청합니다.
저기요. <laughs> 누가 봐도 유입. 아, 너무 웃겨. <laughs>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 이제 알고리즘에 뜨셨나봐요. 이달의 소녀에서 <laughs> 임창정까지. 스펙트럼 뭐지죠? 찐 회식 가자! <laughs> 부장님 오셨으니까. 배선수 부장님. 아니, 자기 이름은 <laughs> 배선수인데 이진호님께서 임창정의 오랜만이야 신청했다는 건 무슨 말이지? 옆에 있던 친구 이름인가요? <laughs> 자기 실명까지 까는 거냐고, 뭐야. 임창정 오랜만이야! <laughs> 노래방! 죄송하지만 임창정의 오랜만이야를 내가 잘 몰라서 어떡하면 좋니? 근데 10,000원이나 후원해주셨네. 유입을 환영하는 방송입니다. 몰라도 그냥 때려 맞추면서 불러볼게요. 뭐 어떻습니까?
이준호 씨에게 바칩니다. 오랜만이야. <laughs>
기다릴 걸 그랬나봐. 혼자가 아닌 나라 널 잡을 수 없어 하지만 미안해. 자, 여기까지. 진호님 울고 계시다고요?
여러분은 지컨의 스키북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울고 있다고? 진호치즈 괜찮으세요? 너무합니다, 유유. <laughs> 아, 진호치즈 왜 이렇게 웃기니? 진호치즈 뭐야 이거. 블랙핑크 마동석 같아. 아, 웃겨. 진호치즈. <laughs> 친구 지호 진호가 지하에 술 한잔해요. 다시 부탁합니다. 그것도 몰랐는데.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지하에 술 한잔해요. 건배! 차갑게 식어갔죠. 진호치즈 이제 안 울죠? 괜찮다면 아유, 진호치즈 울고 있대. 우리의 사랑이 뜨겁죠. 웃겨서 못 부르겠잖아. 처럼 자꾸 눈물이 나네요. 진짜 눈물 나. 그대가 별로 넘치잖아. 감사합니다. 네. 울지 마세요. 헤어지셨어요? 계속 이별곡만 신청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헤어지신 것 같은데? 제가 아는 노래 신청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제가 아는 이별 노래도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응? 없네요. <laughs> 예, 없는데.
아는 이별곡을 신청하셨어야죠. 미리 연락 주시고 연락을 아니 미리 신청하시고 신청하셨어야죠. 아이고. 진호도 울지 마시고 이별의 아픔 얼른 극복하시길 바랄게요.
진호치즈 선수치를 환영합니다.
진호치즈. 야, 내가 진호치즈 이런 어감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앞뒤 안 맞는 진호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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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게 말이 안 맞는데. 멀쩡한 이름에 그 귀여운 걸 붙인 느낌이야. 진호치즈, 진호치즈. 그리고 또 진호치즈. 신청곡 임창정 노래 아무거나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임창정을 좋아해. 알았어요. 지금 신청곡 밀려있거든요. 죄송한데 좀 바빠. Very busy singer. Yeah. 아, 임창정 말고 에이핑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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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라고요? 근데 내가 임창정 노래를 부르고 싶으면 어떡해요? <laughs> 자, 이제 임창정 노래. 임창정 나의 숙명. <laughs> 임창정 노래 많이 기다리셨죠? 다들? 제가 부를 노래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노래인지. 1초만 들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넷플릭스였어요. <laughs> 이별 후엔 서운함만 가슴 속에 남으니 찌개가 왜 이렇게 짜? 이렇게. 나 진짜 궁금한데 진호치즈 몇 살이에요? 나이 대라도 알려줘. 정확히 안 알려줘도 돼요. 궁금해. <laughs> 저절로 외웠네요. 아, 진호치즈 30대구나.
진호치즈 지리는 이별을 했나 본데.
지리는 이별을 했나 본데.
이야 유입치즈 꽉 잡네. 꽉 잡아줘 진호치즈.
<laughs> 이제 내 방송 말고 다음 방송 못 간다. 너무 재밌죠? 몬스터? 야, 몬스터 한번 불러보자. 몬스터 안 불렀다? 야, 이 몬스터 내가 이거 전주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